삼백칠십구 번 밑면의 반지름의 길이가 이 엑스고 높이가 사 엑스 플러스 삼 엑스와이인 원기둥의 겉넓이는 그랬습니다. 그 원기둥을 전개도로 그리면 아래 위 합동인 두 개의 원이 있고 반지름이 이 엑스짜리죠. 그리고 높이는 사 엑스 플러스 삼 엑스와이가 되는 겁니다. 겉넓이는 두 원의 넓이 먼저 파이 알 제곱이니까요. 사 엑스제곱 파이, 이게 두 개 있으니까 곱하기 이, 여기에다가 자, 직사각형의 넓이인데요. 이 직사각형 가로는 원의 둘레와 같습니다. 그러면 이 파이 알이니까요. 사 엑스, 이게 가로고 세로는 사 엑스 플러스 삼 엑스와이가 되는 거죠. 이것을 정리만 하면 됩니다. 여기 파이 빼먹었네요. 이 파이 알이니까 사 엑스 파이입니다. 그러면 팔 엑스제곱 파이 플러스 십육 엑스제곱 파이 플러스 십이 엑스제곱 와이 파이가 됩니다. 그러면 마저 계산하면요. 이십사 엑스제곱 파이 플러스 십이 엑스제곱 와이 파이가 되죠. 그럼 곱셈에 대한 교환 법칙을 써서 정리하면 이십사 파이 엑스의 제곱 플러스 십이 파이 엑스제곱 와이가 되겠습니다. 정답은 오 번이네요.